방실아, 너가 우리 집에 온 지 십육 년이 지났어. 다섯 살이던 내가 스물한 살이 되고 말도 제대로 못하던 내가 성인이 됐고 성인이 되고 이 세상을 만끽하는 동안 너는 벌써 할아버지가 됐더라. 우리 집에 너가 있는 게 당연한 세상에서 자랐기에 너가 없는 집은 상상해 본 적이 없었어. 내가 너한테 너무 소홀했을까? 조금이라도 더 신경 쓰고 관심 줬으면 달랐을까? 그냥 한없이 미안한 마음뿐이라 마지막 인사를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. 혼자 가는 길은 안 무서울까? 누나 없이 가는 길은 처음이잖아. 길은 안 잃어버릴까? 밥은 우리 방실이 입에 맞을까? 우리 동네 강아지들은 유독 방실이를 안 좋아했잖아. 거기 강아지들은 어때? 잘해줘? 너한테 너무 궁금한 게 많다. 나한테 너무 과분한 너가 우리 집 와서 너무 많은 걸 알려주고 갔어. 미안해서 어쩌지? 여기서 너무 아팠잖아. 방실아, 누나가 그것도 몰라주고 누나 많이 미웠겠다. 있잖아. 누나는 방실이가 이 세상 기억을 하나도 못했으면 좋겠어. 누나 기억 못해도 괜찮고 원망하고 미워해도 괜찮으니까 아프지 말고 친구들이랑 마음껏 뛰어놀고 행복하게 웃으면서 지내. 누나가 가는 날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했는지, 너가 나한테 어떤 존재였는지, 너로 인해서 내 인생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밤새 들려줄게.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줘. 너무 오래 안 기다리게 할 거야. 우리 방실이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놀고 있어. 가끔 누나 보고 싶으면 한 번씩은 찾아와줘. 누나는 지금도 앞으로도 아마 평생을 방실이가 너무 보고 싶을 것 같아. 인간으로도 짐승으로도 태어나지 말고 거기서 영원히 행복하게 아프지 말고 지내자. 누나가 방실이 목까지 아플게. 내 새끼 조금만 기다려줘. 아직 많이 힘들지만 씩씩하게 버텨볼게. 아픈 것도 참고 집 오면 비틀거리며 맞아주던 너처럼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갈게. 다시 만나는 날까지 우리 방실이 안 잊어버리고 평생 사랑하고 있을게. 어제도 사랑했고 오늘도 사랑하고 내일도 사랑할게. 누나가 많이 사랑해.